기분 나쁜 칭찬도 있죠. 어머, 오랜만에 많이 예뻐졌다. 기분 나쁘지 않아요? 어? 상대의 마음을 호감을 얻으려면 상대를 짧은 시간에 호감을 받는 방법 있죠? 영업하는 사람들이 잘하는데. 우린 답을 알고 있어요. 아니, 돈 안 드는 거. 그렇지, 칭찬. 이게 돈 안 들잖아요. 칭찬하시잖아요. 근데 그걸 잘 못해요. 예. 생각보다 못해요, 칭찬을. 안타까워서 그걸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칭찬을 하면 좋은 거라. 그리고 나가 칭찬하면 지금 좋은데 역으로 생각해보자고. 어떤 칭찬을 받았을 때 좋았든지 한번 생각해보자고. 기분 나쁜 칭찬도 있죠. 어머, 오랜만에 많이 예뻐졌다. 기분 나쁘지 않아요? 어? 많이 예뻐졌다고? 내가 뭐 지난주 뭐 지난번 어땠는데? 내가 뭐 옛날에 안 예뻤다는 거야? <laughs> 그죠? 오랜만에 만났는데 건강해지셨어요? 좀 짜증나지 않아요? 건강해지셨다는데? 왜? 살쪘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희한하다니까 그게. 이런 칭찬이 무슨 칭찬이냐면 그걸 견칭찬이래요. 견칭찬. 볼견자. 보이는 거 칭찬. 결과 칭찬. 외모 칭찬. 이런 거는 실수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오래 안 가요. 감동적이세요? 아니잖아요. 의뢰 그냥 나한테 아부하나? 아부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예, 근데 그게 편하잖아요. 쉽잖아요. 그러니까 쉬운 칭찬은 이것도 마찬가지야. 편한 칭찬, 쉬운 칭찬은 어떻게? 불편한 칭찬, 어려운 칭찬, 시간 많이 걸리는 거, 고민하는 칭찬들. 그거 무슨 칭찬이냐? 그걸 관칭찬이래요. 관심 칭찬. 관심 칭찬. 그럼 이제 좀 구체적으로 가볼게요. 아이들 칭찬할 때, 특히 아빠들이 제일 못해요. 칭찬하라고 뭐라 그래요? 이렇게 퍼즐 풀라 그러고 옆에서 아빠들한테 이제 EBS에서 많은 다큐에서 나와요. 아빠들한테 이제 칭찬하라고 이제 시켰어요. 칭찬을 한 30번 하라고 그러면 아빠들은 뭐라 하죠? 잘한다! <laughs> 최고! 우리 아들 천재! 이게 다야. 그 무슨 칭찬이야? 그럼 애들이 기뻐할까요? 여러분 그런 칭찬 들으면 기뻐요? 자, 그리고 또 그런 칭찬 많이 하죠. 아, 우리 아들은 머리가 좋아. 근데 뭘 안 해요? 노력을 안 해. 우리 다 듣고 자랐어? 이 얘기? 이게 엄청나게 나쁜 얘기라는 거 알려드릴게요. 절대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애는 머리가 좋아. 네가 노력을 안 할 뿐이야. 그럼 얘들은요, 노력을 진짜 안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듣고 자라면요, 내가 성적이 안 나온 건 노력 안 해서. 그러면 난 더 노력을 안 해야 돼요. 그래 이게 합리화되는 거예요.
그 칭찬을 잘못하면 애들을 버려요. 테스트를 해봐요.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런 테스트가. 이 다큐멘터리 보시면 되게 많이 나와요. 심리학에서 다 검증이 된 거예요. 같은 성적의 아이들을 두 부류로 나눕니다. 이쪽 애는요, 능력 칭찬을 해요. 야, 넌 머리가 좋구나. 테스트를 한번 해봤더니 깜짝 놀랐어요, 선생님이. 선생님들이 내가 이런 걸 많이 해봤는데 너 같은 애는 정말 상위 1%래요. 대단한 능력을 갖고 있냐. 머리가 좋구나. 이렇게 칭찬을 해줘요. 그럼 우린 좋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 얘기 있죠. 어떤 반은 머리가 좋다 그러면 성적이 많이 나온다 그러잖아요. 이쪽 반은 아무 얘기도 안 했어도. 근데 그게 좋은 게 아니라니까요. 자, 보세요. 니네 머리가 좋구나. 능력 있구나 했어요. 이쪽 반에는요. 야, 성적을 봤는데 너는 보니까 쭉 푸는 모습을 지켜봤어. 선생님이. 꼼꼼해. 포기하지 않더라. 노력하더라. 열심히 하더라. 능력 얘기는 안 해요. 결과 얘기 안 합니다. 도전하는구나. 열심히 하는구나. 꼼꼼하게 칭찬했어요. 얘네들은. 얘는 이제 결과 칭찬. 맞췄네? 머리가 좋구나. 자, 그렇게 해주고 나서 다시 문제를 내줬습니다. 풀라 그러고 답안지가 여기 있어요. 선생님이 이렇게 지켜보다가 전화를 받는 척해. 그래, 철이야. 그거 말이야. 잠깐만, 잠깐만. 그러고 나가요. 애는 여기 답 있는 걸 알아요. 몰래카메라 찍고 있습니다. 자, A그룹, 능력 칭찬한 그룹. 부정행위를 할까 안 할까요? 할 것 같지 않아요? 그죠? 우리도 할 것 같아. 이걸 다 맞췄는데. 근데 모르겠거든, 이 문제를. 나 능력 있다고 얘기 들었잖아. 그럼 막 보게 돼요. 그 칭찬 때문에. 부정행위를 합니다. 이쪽에 노력 칭찬 아이들 있죠? 볼까 안 볼까요? 안 봅니다. 나는 노력을 칭찬받았고 열심히 하는 걸 받았는데 이까짓 거 몰라도 돼. 끝까지 물어볼 거야. 간단하게 그렇게 돼요, 아이들이. 원래 부정행위, 그러니까 나쁜 애들이 아니야. 뭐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칭찬 때문에. 이거 증명이 다 된 얘기입니다. 칭찬 잘못하면 애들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 있어요. 중학교 때 공부를 잘하던 애들이 아니면 학년을 바꾸거나 고등학교를 갔는데 확 떨어지는 애들 있잖아요. 회복이 안 돼요. 그건 성적만 칭찬해서 그래요. 칭찬 방법을 바꿔야 돼요. 되게 많은 테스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못하는 게 진짜 많아요. 그 많은 사례가 있는데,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내 자녀가 있는데 수학을 잘 못하는 애였어요. 평소에 그냥 잘하는 건 아닌데 그냥 뭐 어중간에 하는 애가 갑자기 엄마! 이번 시험에서 나 100점 맞았다고 들었단 말이야, 수학을. 많은 엄마들이 첫 마디가 뭘까요?
우리 아들.
아, 평소에 이렇게 100점 맞을 애가 아니에요. 근데 100점 맞고 왔어요. 여기 되게 착하신 엄마들이네? 대부분 첫 마디가 엄마 이렇습니다. 그래? 니네 반에 몇 명이나 100점 맞았어? <laughs> 솔직히 물어보잖아요.
<laughs> 10명! 다 받는 거래, 이씨. <laughs> 애는 상처됩니다.
그치.
우리 그냥 막 뱉는 거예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솔직히 궁금하죠. 거기다 물어보면 안 되잖아요. 선생님한테 물어보든가 아니면 옆집 엄마한테 물어보든가. 야, 거기는 몇 점 받았어? 걔도 100점 받았어? 아니, 다 받는 거네. <laughs> 애한테 물어보지 말라고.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사례를 들어볼게요. 저희 이제 있었던 사례인데 아들이 딱 학원 하나 다니거든요. 저희 아들은 그것도 되게 비싸대. 초등학교 6학년인데 이제 수학학원만 다녀요. 다른 건 하나도 이제 안 보내요. 지가 하고 싶으면 보내는데 본인이 하고 싶다고 안 하니까 이제 수학은 꼭 다니고 싶다는 그래서 이제 보냈어요. 열심히 해요. 그래서 100점 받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전화가 왔어요. 집사람한테. 반에서 혼자 받았대요. 그 수학반에서 칭찬해 주라 그러는 거예요. 오케이, 칭찬해 줘야지. 혼자 받았으니까. 근데 어떻게 해요? 만약 평범하다면 야, 니네 반에서 너 혼자 100점 받았다면서 우와, 우리 아들 멋지다, 수학 잘하는구나. 이게 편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좋지 않은 칭찬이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저는 이렇게 믿어요. 그래서 어떻게 칭찬했냐? 야, 도민아, 이번에 수학 100점 받았더니 엄마한테 들었는데 시험지 한번 갖고 와봐. 아빠 한번 보게. 궁금해서 그래. 어떤 문제길래. 갖고 왔어요. 쭉 풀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한번 풀어봤어요. <laughs> 진짜로 중2 수학이 이렇게 어려워. <laughs> 이건 내가 풀었어. 이거 좀 설명해 줄래 했더니 그래, 맞다, 맞다. 그래요. 도민아, 25번 문제 진짜 모르겠다. 아빠도. 아, 진짜 모르겠더라고. 이거 어떻게 풀었어? 지가 막 설명을 하더라고. 맞다, 맞다. 이게 기억난다. 아, 야, 그게 벌써 중2 때 나와? 야, 초등학교 6학년 네가 풀었구나. 너 대단하다. 그래서 지가 집을 얘기해. 이거 자기만 맞췄대. 집으로. 진짜? 와. 근데 궁금한 게 있어, 도민아. 혹시 모르고 찍은 거 없어? 없대요. 근데 아! 검토하는데 아빠 이 시간 남아서 검토하는데 6번 문제를 자기가 실수해갖고 틀릴 뻔했는데 재검해서 맞췄다는 거야.
어,
이거야. 아빠 이게 더 기쁘다. 25번 문제 푼 것도 기쁘지만 네가 이게 더 기쁘지 않았니? 그때 우와! 내가 이거 까딱 잘못했으면 알고 틀리는 거였는데 이게 더 짜증나는 거야. 모르고 틀리는 건 상관없어. 알고 틀리는 건 짜증나는 거야. 그거 미쳐버리겠거든. 근데 그걸 네가 찾아냈잖아. 다음에 100점 안 맞아도 좋아. 근데 알고 틀리는 건 없으면 또 칭찬해줄게. 이렇게 칭찬했어요.
어.
그 다음에 100점 또 맞아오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또 100점 맞아야지. 이번에 100점 맞았으니까 되게 부담스러워요. 근데 100점 맞아서 칭찬하는 게 아니라 모르는 건 틀려도 돼. 근데 알고 틀리는 건 짜증나잖아. 그것만 잡아주면 돼. 이렇게 칭찬해줬어요. 그런 것들. 이게 쉬운 건 아니죠. 근데 조금만 내가 불편하고 어떤 칭찬이 상대가 좋아할까라는 부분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게 저는 관심 칭찬이에요.
제가 그 좋아하는 어쩌다 어른이라는 혹시 프로 아세요? 그걸 제가 빠짐없이 보는데 얼마 전에 그 심리학 그 박사님이 나와서 강의를 하는데 너무 공감된 거예요. 저도 이제 심리학 공부를 많이 했으니까. 근데 그거를 되게 재미나게 풀더라고요. 그분도 이제 그 칭찬 얘기를 해요. 잘못된 칭찬이 굉장히 독보다도 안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 나랑 똑같은 얘기를 하길래 너무너무 공감이 됐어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들어가서 자, 대화를 나눌 때 호감을 얻으려면 자, 대화를 나눌 때 그 사람이 좋아하는 얘기를 나누는 거 하고요. 그 사람이 싫어하는 거를 얘기를 나눈 거하고 어떤 게 호감이 갈까요? 그렇겠죠. 그럼 이 질문 좀 바꿀게요. 그 사람이 싫어하지 않는 행동을 하는 거하고요. 그 사람이 좋아하는 행동을 하는 거, 어느 걸 더 좋아할까요? 그렇잖아요. 근데 여러분은 그렇게 안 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한국 사람은요, 상대가 뭘 좋아하는지 몰라요. 상대가 싫어하는 거는 귀신처럼 알아요. 실험을 해보면 초등학교 2학년 아이들 실험을 했대요. 그 교수님이. 너무 공감됐어요. 야, 니들 엄마가 싫어하는 거 2분 줄 테니까 써봐. 엄청 열심히 써요. 2분이 모자라 막. 선생님 더 주세요 시간 막 이러고 막. 공감되죠? 엄마가 그동안에 하지 말라는 게 너무 싫어하는 거 잘 써. 그러니까 상대가 싫어하는 건 너무 잘 알아 우리가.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방 갔어요. 옆방 가갖고 이번에는 거의 같은 애들이죠. 뭐 성향이. 자, 여러분 엄마가 좋아하는 거. 여러분이 어떤 행동을 하면 좋아하는지 2분간 써보세요. 애들이 멍. <laughs> 하나밖에 안 떠오르거든. 뭐죠? 공부. 공부. 그거 쓰고 난 다음에 가만히 있어야 돼. 2분은 너무 길어. <laughs> 심지어 아빠가 좋아하는 음식 5가지를 써보세요 그랬어요. 잘 못 쓰는데 일단 채워요. 5가지를. 그리고 이제 거기 부모님들 신상이 있어서 이제 전화 설문을 다 했대요. 그 쓴 아이들 부모님한테 아빠한테 전화해갖고 다 물어봐서 조사를 해봤대요. 2개 이상 맞춘 아이들이 별로 없어요. 2개 이상 맞춘 아이들이 별로 없어요. 맞죠? 여러분 자녀가 내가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알아요? 여러분은 아이들이 어떤 음식 좋아하는지 알죠? 아이들은 부모들이 무슨 음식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관심이 없어요. 그처럼 사람들은 우리는요, 별로 상대에 대해서 좋아하는 걸 몰라요. 그래서 이 교수님이 어느 그 기업체 가서 물어봤대. 그 비서실장한테 회장님은 어떤 걸 좋아하시냐고 물어봤대. 그럼 비서는 그걸 잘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비서가 뭐라 그러냐면 저희 회장님은 시끄러운 걸 싫어하십니다.
그러니까 시끄러운 걸, 시끄럽지 않은 걸 좋아하십니다. 그래도 참. 시끄럽지 않은 걸 좋아하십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여러분 조용한 데가 막 행복해요? 뭐 너무 좋아요? 너무 조용하다, 조용하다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싫어하는 걸 너무 잘하는데 이 회장님 뭘 좋아하시는지를 모르는 거야. 이 비서실장도. 그쵸. 그럼 상대한테 호감 얻으려면 뭐 해야 돼요, 지금부터?
상대가 좋아하는
뭘 좋아하는지 알면 되죠. 그럼 물어보면 돼요. 그럼 관심을 가지면 돼요. 아, 이 사람 뭘 좋아하는구나. 기억해두면 돼요. 기억해두면 돼요. 와, 그 얘기도 기억납니다. 그 교수님이 진짜, 야, 공감 확 되는 게, 오랜만에 대학교 때 그냥 썸만 타던, 사귀진 않고, 그냥 뭐 데이트 할 뻔했었던 그런 친구를 우연하게 이제 모임에서 만났대요. 그때 이 친구가 갑자기 생각이 나더래서 이제 그 여자한테 뭐 다 결혼하고 잘 살죠. 야, 너 아직도 녹색 블라우스 좋아하는구나. <laughs> 그 얘기를 했대. 여자가 뻥 한 거야. 그 페이스북에다가 그걸 썼대. 20년을 같이 산 남편도 모르는 걸. 25년 만에 만난 남자친구가 그걸 얘기했다. 나는 감동받았다. 그걸 페이스북에 올려버린 거야. 난리가 난 거죠. 이건 완전히, 근데 다행히 그 페이스북이 폐쇄됐다. <laughs> 짜릿했을 것 같아, 그분은. 야, 얘가 25년 전에 내가 녹색 블라우스 좋아하는 거 아직도 기억한단 말이야? 그냥 툭 뱉은 말인데, 그분은. 그쵸? 감동받겠죠?
네.
이게 관심이잖아요. 얼마나 중요한 거면서 이게 노력이 필요한 거겠죠. 그걸 또 기억해낸다는 게 그분도 머리가 좋은 건지 아니면 원래 선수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쵸? 우리도 하자 이거예요. 그 친구가 뭘 좋아했지? 예전에? 그럼 이미 늦었다면 지금부터 메모하시면 되겠죠.
네.
네, 지금부터 메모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요즘 스마트폰에다가도 이 사람이 좋아하는 거 보니까 식당 가니까 설렁탕을 시키더라. 그럼 다음에 너 설렁탕 그때 시키던데 설렁탕 이번에 시켜. 해도 되는 거잖아요. 또 심지어는 그러면 또 어때요? 야, 설렁탕 먹을 때마다 네 생각나더라. 와! 와! 이거요. 그럼 뭐 보험증권 딱 들이대면 바로 사인하겠죠. <laughs> 사람이 그래요. 호감의 앞에서 무너지게 된다고. 근데 그거 없이 논리로 자꾸 설득하려고 그러는데 아니에요. 호감이에요. 호감인 사람한테 꼼짝 못합니다. 그 호감이라는 건 나한테 관심이죠. 호기심, 호감. 그쵸? 내가 먼저 상대한테 호감 갖고 관심 갖고 해야 그 사람도 나한테 호감이 있는 거지. 그런 거 없이 만나자마자 내가 뭐 보험회사 들어갔는데 하나 가입해줘. 너 내가 전에 도와줬잖아. 이거 해줘야지. 그럼 뭐 해줄 수는 있어. 한 번만 해주죠. 1년 이상 안 갑니다.
그래서 제가 보험 영업 하시는 분들 이렇게 1년 정도 꼭 그래요. 1년 후에 여러분들은 결실을 얻으려고 생각해야지 지금 막 가서 뭔가를 MDRT 뭐 이거 중요하지 않다. 그거는 1년 후에 되는 게 더 중요하다. 1년 동안에는 관계를 회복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당신의 호감도를 올리는 게 필요하다. 그럼 그 다음부터 쭉 가게 되는 거거든요. 너무 급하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